Verse 부분은 칼립소로 연주했습니다. 칼립소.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여기서 커팅만 넣으셨죠, 이렇게. 여기에서 안 되시는 분은 up, up 할 때만 커팅을 살짝만 커팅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딴, up, up, 그 다음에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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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이렇게 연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코러스 부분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코러스 부분은 percussive 주법으로 했습니다. 코드는 똑같고요. 사람이 그렇게 매력 있음 웃어요. 정도껏 하세요. 자, 간단한데요. 근음하고 D major seven 근음 사 번 줄, 삼 번, 이 번, 일 번을 같이 연주해 주시는 겁니다. Percussive. Percussive 할 때는 육 번부터 사 번 줄까지가 네 개 부딪혀서 소리가 나는 겁니다. 여기서는 소리가 안 나니까 통, 넥 안쪽으로 들어오셔서 percussive를 해주시면 이런 소리가 납니다. 더 천천히 해볼게요. 둔다, percussive, 그리고 삼 번에서 이 번 줄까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근음만 바뀌는데요. 사 번 줄 D샵 맨, D샵 디미니시 세븐은 사 번 줄 동일하게, E 마이너 세븐은 육 번 줄을, 육 번 줄을 치시고 일 번 줄을 제외한 사 번, 삼 번, 이 번을 튕기시면 됩니다. 에이 세븐도 오 번 줄이 근음입니다. 근음에서 사, 삼, 이 번 줄을 동일하게 쳐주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보기 드문 여자 레슨을 마치겠습니다.